이야, 참말로. 언니야, 무당이나 하지 그랬냐.
엄청 보러 다녔어요.
엄청 보러 다니게 생겼어.
몸이 너무 고달프고 인생이 고달프니까.
꼬여도 꼬여도 그런 꽈배기 없다.
네.
자긴 꽈배기 먹기 싫겠다, 씨.
그래도 먹었어요.
<laughs> 자네 직업이 뭐야?
아, 장례지도사예요.
그렇지. 왜 신령님 안전에 진작 굽히지 그랬어?
했어요.
했어?
중간에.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이야, 참말로. 언니야, 무당이나 하지 그랬냐.
응?
집안이 만시뿌리네.
네, 맞아요.
그거 입고 사느라고 고생 많다. 응?
그렇죠.
머리도 맑지도 않고 머리도 상이 무겁고 멍해.
음.
멍멍해.
맞아요.
응? 그리고 이렇게 중풍으로 가신 분,
네, 있어요.
그 분이 이렇게 할머니 자부, 그리고 시댁도 그렇고 그분이 이렇게 왕래를 해. 그래서 머리가 멍해. 그리고 이게 어떨 때 입이 마비 증세처럼 입이 어두하다니까.
음. 네.
구안와사.
네.
그래서 그렇게 불리자고 들고 온 지가 오래됐어.
음.
응?
네.
고단하게 타고났단 말이지. 그래서 서방끈을 해서 못 사는 사람이고 그림 같은 서방이어야 돼.
네. 네, 맞아요.
다 버려야 돼.
네, 맞아요.
응? 내가 안 움직이고 내가 이리와 저리와 안 하면 먹고 살기는 것도 그렇고 굉장히 겉으로 웃지만 눈에 눈물이 꽉 차 있는 사람이야.
음.
응? 그런 서글픔도 많고 흥도 많은 사람인데 성격도 다 죽고 내리느라고 힘들다.
네. 네.
응? 그래서 여벌의 여장부의 사주팔자가 들었다. 온몸이 서늘한 기운에 차가운 기운에 다리며 허리도 아프고 그래서 몸이 전체적으로 발가락까지 차가워.
음.
어떨 때는 이 동상 걸리듯이.
네. 네, 네.
그리고 손이 어떨 때 뻣뻣해.
손끝
이만큼 타고 올라와 있어 지금.
네. 네, 네, 네.
그리고 집안 진중이 이게 간경화로서 아파서 가신 분들이 되게 많이 들어온다. <coughs> 기침을 하시고 천식기에. 응? 그래서 기관지가 그때 어떨 때는 안 좋고 부어.
네.
그래서 이게 침도 눌러서 삼켜야 되고 자기가 말이야.
네, 네.
그리고 어떨 때 배가 막 남산만하게 부어 올라와.
네, 맞아요.
그래서 몸의 조시가 지금 굉장히 바란스가 왔다. 어떨 때 열이 확 치고 열이 오르는데 일명 화병이라고 할 거야.
네네. 네네네.
그래 가슴팍에서 상체로 이렇게 열이 치고 올라오는데 어떨 때 훅 더워.
음.
그래서 몸의 변화가 되게 많아요. 이럴 때는 꿈자리, 잠자리의 두몽상이다. 꿈을 꾸는데 알 수 없는 꿈에 일막, 이막, 삼막의 꿈을 꾸고 검은 그림자의 꿈을 많이 꾸고, 응? 때로는 무서운 꿈도 많이 꾼다.
맞아요.
응?
맞아요.
누가 나를 와서 이렇게 내려다보는 꿈? 그래서 꿈이 정확하게 일목요연하게 딱 이르치가 명쾌하진 않아요. 꿈자리 굉장히 산란해요. 어떨 때는 피곤해.
네.
기억도 잘 안 나. 부분만 생각나. 그래서 내 인생관과 집안 내력을 볼 때에 이 지금 무당, 이 무당 집안인데 조상의 회원님의 조상이 편하지가 않으시구나. 그래 여기는.
음.
응? 부모님 전에 효하는 자손도 없다 여긴. 가신 자리에도 그래. 못 먹고 힘들게 사시고 그렇게 당신을 위해서 사는 것보다 그렇게 남을 위해서 하고 가시면서 자손한테 마지막 가는 길에도 제대로 받아보질 못하신 그러한 망제매 여기는.
음.
응?
네.
그러니 무엇이 편하거느냐 그래. 무엇이 내 새끼 가여워서라도 도와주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손길이 안 잡혀.
네.
자기 굉장히 외롭고 고단하다.
<laughs>
남한테 그 속사정을 어떻게 얘기하겠냐 그런다. 응? 자존심 세고 남한테 구걸 안 하고 산다 자기.
네.
어떻게든 내가 버텨보려고 애쓰셨네. 응? 몸이나 편했으면 좋겠다. 응? 뭔가 마음이 지칠 만큼 지치고 굉장히 고단하시다 지금. 응? 그래도 또 순이라. 또 순이 억순이야 자기. 왜 신령님 안전에 진짜 굽히지 그랬어?
응?
벌써 굽히고 조아렸어야 돼.
했어요.
했어?
중간에 더 심했었는데, 어, 그때 한번 하다가 이게 말문이 안 튀어갖고,
응. 응. 그게 아니라 이런 거야. 계급이라고 내가 몇 번 얘기를 했는데 위에 원 주장, 주장 성관을 잘 잡아야 하문을 이에 포함을 하죠.
음, 아,
엉뚱한 것 같다 그러니까 이 직성의 고집이 세고 조상의 고집이 세십니다.
네.
굉장히 보수, 이 성격 자체가 아닌 건 아니고 긴 건 긴 거야.
네, 네,
집 머리가. 내가 느끼기도 아니니까 막, 응? 막 나무 토막 마냥 그러고 멀쩡히 멀뚱멀뚱 서 있다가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음.
내가 보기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아니,
응? 그러면 <laughs> 진짜로 놓고 보면 <coughs> 이렇게 기침에 천식에 혈압이 높단 말이지.
음,
응? 혈압. 이 압이 높아 올라가.
아, 네네, 네네,
조상이 지금 오시잖아. 기침. 아유 어지러. 그런 얘기 하지 마라.
응? 그리고 할머니가 얼마나 사람냐. 눈이 부리부리하고 이놈아.
응.
엉뚱한 걸 찍어 붙이니까 말이 입, 입, 입이 열리냐 이놈아. 메가부리도 그렇다. 점잖으신 메가부리 아니시냐 그런다. 응? 그러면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 이렇게 어지럽고 몽롱하지. 그분들이 오실 때는 가여워서 한번 오면 눈물을 흘리신다고. 가엽고 어떻게 뭐를 해줄 수가 없대. 눈앞에 눈물이 이렇게 줄줄줄 흐르는데 어떻게 말이나 산 사람 같은 말을 전해줄 거 아니야. 응? 고집이 있어서 아닌 건 아니는 거란다 본인이.
네.
그러니 고단한 삶 아니냐 그래. 응? 그럴 때 오시잖아. 머리가 휙 어지러워 이게 눈하고 휘청하면서 들어오신다고. 지금도 그러는데.
자주 좀 그래요.
자네는 굴복을 제대로 해야 돼, 이 사람아. 몸에 그렇지 않으면 칼을 대고 몸을 수전으로 해서 그렇고 자네. 응? 지금 <laughs> 그리고 이제 이 생식기 쪽으로 방광, 자궁, 응? 그리고 이게 손이 어떨 땐 부은데 입에 당뇨의 합병증이라고 그런다. 입이 바짝바짝바짝 탄다.
네.
열을 쳐오르고. 신의 열이고 신의 화기라고 그래. 응? 그리고 이제 비염기 들듯이 일어나는데 콧속이 멍멍한 거 산소호흡기를 끼고 그러니까 물찬 거 같이 이렇게.
응.
응?
네.
어디 하나 편한 구석이 없어. 응?
네.
그러니까 직업도 자네는 어렵고 힘든 직업을 골라가 다녀야 돼.
<laughs>
자네 직업이 뭐야?
아, 장례지도사예요.
그렇지. 그래, 무당 안 하니까 그런 거 하고 있는 거야. 그거 아무나 하나.
<laughs> 근데 이 장례지도사를 하면서 모든 이제 염토해야지 되고 또 시신도 닦아야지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편하게 모셔드려야지 되는 게 제 임무잖아요.
응? 응. 응. 그렇죠.
그러고 나서 이제 집에 가서 자다 보면은 모든 그 영혼들이라 그래야 되나요?
음.
와서 하소연도 하고 어쩔 때는 저보러 뭐라 그래야 되지? 막 내 팔이 어떠냐고 하고
음. 어, 어,
막 머리맡에서 하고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쳐다볼 때 있잖아요.
음.
그러면 이제는 저는 막 소스라치게 놀라면서 깨요.
음.
그, 그러니까는 그 안면만 살짝 보이고 또 기억은 안 나.
음.
그게 기억은 안 나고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또 가야지 내 출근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출근을 해야지 되면은 거기에서 또 시신을 접하게 되고 그러면은 시신을 접하면서 이제는 아 오늘 저녁에 또 어떠한 고통을 주려나 이런 그 두려움 있잖아요.
음.
그런 게 먼저 엄습해 온다 그래야 되나요?
음.
그러면은 오싹해져요.
네.
그러기를 지금 계속 반복을 하다 보니까 살도 많이 빠지고 그렇게 하고 몸이 정상적이지를 않은 거죠.
음. 음.
뭐 진짜 휘청할 때도 있고 이게 내가 뭐가 잘못됐나, 몸이 잘못됐나, 아니면 어, 그 혼령들이 나한테 뭐를 원하는 건가, 내가 뭐를 어떻게 해줘야지 되나.
음. 음. 음.
이렇게 염을 하면서도 속마음으로는 많이 이제는 좋은 데 가시라고 기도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또 나타나는 거야. 밤이면. 그러니까 잠을 못 자요. 그냥 앉아서 뜬 눈을 세워야 돼.
우리 상문이 무섭다고 하잖아요.
네네.
우리 제자들을 가면 혼이 뜨질 못해요. 왜? 다 알아주는 게 우리 같은 무당들이기 때문에, 응? 알아달라고 그러는 건데.
음.
그래서 많은 부정도 타고 상문을 노냥 끼고 있는 거예요. 노냥. 그리고 그런 걸 되게 많이 타요. 그 직업 아무나 갈 수 없는 건데 특히 자기 같은 그런 몸주로는 그 직업을 가진 몸이 점점점 주먹듯이 주먹.
음.
응? 일반 우리가 상이 나서 조문을 갖다 와도 문제가 되는 사람이거든. 탄단 말이에요. 이 속도 그러니까 끄끄거리고
맞아요.
막 이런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 이러다가는 내가 나자빠진단 말이지. 감겨서. 그 직업이 본인은 하지 말아야 돼.
제가 조금 힘들어서 중간에 그래서 다른 직업도 가져봤어요.
음, 음,
근데도 그것도 역시나 안 맞아요.
음,
안 맞고 뭐라 그래야 되지? 그 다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더라고요.
음, 음.
그러면 또 가서 또 하게 되면 그 고통이 또 시작되고.
그래서 뱅뱅뱅뱅 도는 거예요, 지금.
네, 네, 네.
도는데 제가 첫마디에 그랬어요. 무당이라고. 응? 인간 연립하고 장사할 사람이 따로 있고 그런 일을 해야 될 분이 계시고 몸도 너무 약해요. 장례 지도사 하면서 좋은데 편하게 보내 진짜 그거 어렵고 힘든 일이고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자기가 하기에는 몸이 너무 약해요.
기가 빨리긴 하는 것 같아요.
많이 스며들.
그리고 많이 타요. 그게 꿈에로 와서 현실적으로 다시 꿈에서 만남을 갖는 거고, 응? 그러면 몸 구석구석 좀먹기 시작해요. 그러다 어느 하나 아다리 딱 치면 주당 맞아요.
아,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 같은 경우에는 내 집안에 상이 나도, 응? 간뚜껑을 열고 닫고 하는 것도 보지 말아야 되고 염할 때도 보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물며 시신을 닦고 그러고 있으니 직업이 그러니 몸이 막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엔 그 직업을 바꾸는 쪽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신, 신의 신문을, 신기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음.
응?
왜냐면 많은 큰 부자는 아니어도 건강하게 내가 다른 쪽으로도 좋은 일을 할 수 있다 얘기예요. 이 직업과 같이 맞물려 가면서, 응?
네.
내 사주팔자, 내 운명상으로는 내가 아무것도 안 지고 나와서 무에서 무인데 많은 사람 입속에 먹을 거 넣어주고 살려라 하는 운명이야. 응? 죽은 자를 좋은 데 가시라고 하는, 응? 제자로서의 왕생극락하라고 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삶과 죽음에 대해서 살리기도 하고 편하게 모셔드리는데 제자로서 그렇게 하는 게 더 합당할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네.
그래서 생각을 다시 하셔서 지금 하고 계시는 거는 좀 바꾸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러잖아도 그때 이제는 중간에 한번 일을 하긴 했어요. 무속의 길을 가려고.
음,
근데 결국에 말문도 안 튀었고
음,
돈은 돈대로 음. 없는 돈에 제가 이제는 그걸 한 거거든요.
음,
그러는데 말문이 안 트니까 그냥 다시 도루묵 됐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제자리로 오다 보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직업을 갖는다 그래도 몸이 안 아픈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결국 다시 장례 지도사를 하게 되는 거죠.
음. 이거
더 아파요.
장례지도사면. 그리고 신의 신문을 뚜껑을 제대로 열어서, 응?
네.
제대로 열어서 제대로 신령을 불리고 청해야 합니다. 저는 봉청부터 잘못됐다고 봐요. 응? 해서 왜냐면 내 직성에서 아닌 게 기다고 겉으로 물퍼가면서 요즘 친구 하듯이 그렇게 못하실 분이에요.
네. 음.
여기 고집 있어요.
아, 제가요?
응. 그리고 확인사, 확인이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내 느낌에 몸 몸주에 확인이 되고 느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없어.
없어요.
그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신 이렇게 넘실넘실 이렇게 내 눈에 딱 비치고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내 이놈 그러잖아.
오질 않더라고요.
응? 왜냐면 큰 부자는 아니어도 너 몸 안 아프고 네가 타고나기를 그렇게 복짓고 타고난 그런 운명이 아니어서 외롭고 고단하고 네가 부모 그늘에 언제 있었니? 일찌감치 타가 말리다 이래. 응? 네가 집안에서 아들처럼 장남 장녀 아니냐 이놈아. 응? 없는 집구석에서 그러다 보니까 가엾고 조상에서 부모에서 그러신단 말이야. 그래서 몸이라도 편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혼신은 지금도 내려다보고 있는데 가엽지 않겠어? 자기가 엄마 입장이면 내 딸이 그러면 가엽지 않겠냐고. 응?
가야죠.
가여워요.
그런데 이렇게 직업을 갖고 있으면 더 아파요. 이거 안 됩니다. 알았죠?
네, 생각을 해봐야죠.
생각 잘 해보세요. 인생 뭐 다른 거 없습니다. 마음 편하고 몸 건강하고 내가 신령님 주어진 능력으로 좀 나눠 쓸 수 있다면 좋은 거예요. 응? 알았죠?
네.
몸에 칼 대시면 안 되니까 정신 바짝 차리세요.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돈 없애고 몸에 칼 댑니다.
네.
에휴, 바꾸세요. 안 됩니다.
네.
올해 몇 살이에요, 근데?
저 양띠요. 쉰일곱.
정미생. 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제 잘만하다, 성격.
네.
잘하다가 확 변사 도는 것도 당신도 문제가 있어.
네.
어릴 때 젊을 때 사십 대를 놓고 보나 이놈의 잘하고 저기 하다가 확 성격이 지랄나요.
네. 네.
변동 들어요.
참다 참다 폭발할 때가 많아요.
근데 그것도 다 잡네. 응?
네.
올해 운 괜찮습니다.
네.
이거 그만둬보세요. 훨씬 몸이 나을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조상가닥을 잘 잡고 신굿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음.
원신과 조상령을 구분 잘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굿은 말이야, 잘 선택해야 돼, 신굿은.
그러게요.
응? 그러니 이렇게 발, 손발이 다 저리고 이게 타고 올라오잖아, 이렇게 지금.
음.
꼭 내가 보기엔 자기는 조상일 우선 내가 신의 신문을 열기가 뭐는 조상일을 하면서 한번 몸주를 확인해 보는 방법도 있어요.
음.
응? 그리고 위도 이렇게 많이 안 좋고 자꾸 배에 기운도 빠져.
네.
기운이 이렇게 빠져서 배에 기운이 안 간다. 건강관리 잘해야 돼. 이런 팔대기에 막 기운 빠지시면 어떨 때는 내 몸이 내 몸이 아니야.
음. 요즘 와서 자주 휘청휘청해요.
죽은 시체야. 어.
어지러워갖고.
그래서 지금 이 상태를 놓고 보니까 이게 내 지병이 되게 생겼다. 이거 지금 내가 말한 것들이. 자기 몸 아픈 겁나게 불쌍한 사람이다. 자기야, 응? 누가 자기를 건사할 사람이 없다 얘기를 해준 거예요.
없어요.
내 말 명심했으면 좋겠어.
네.
응?
네.
해서 잘 생각해보고 내 말이 맞은 것 같으면 연락해. 응? 어떤 부분을 거들어줄 수 있는 걸 거들어줄게. 응? 알았지?
네.
응. 에휴, 인생이 그래.
<laughs>
아이고, 아이고 허리야.
팔은 안 아프세요?
팔도 아프고 뭐 이게 남의 팔, 이게 남의 거요. 아, 이런 데가 남의 팔이야. 등짝은 열이, 등짝까지 열이 나네.
네.
이 조상의 화기에 화장다리에 이장바람에 그래. 말하는데도 어때? 숨 기운 딸려 자기. 응?
그쵸.
기운이 빡빡 딸린다. 잘 먹어야 돼.
아, 먹는 건 그냥 잘 먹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응. 아유, 그리고 허벅지에도 살속이도 아프고 막 이렇게 허벅지에도 기운 축축 빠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 좀 거들어 놓으면 근력은 좀 나을 거야.
네.
경험을 해봐야 돼 이런 거는. 아이고 어제 어디 가서 많이 한다고 했어? 미치겠다. 겉으로 웃고 사는 모습이 힘들다 이래. 응? 살 때가 됐나 보다. 이런 얘기를 다 듣고. 응? 해서 올해 금전은 조금 더 낮게 버는 해야 괜찮으면.
네.
알았죠?
네.
어, 나이 육십 되기 전에 어떤 마무리죠. 올해 아주 좋은 기회야. 했으니까 생각 잘 해보세요.
네.
알았죠?
아, 저도 하고 싶죠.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준다니까?
네.
응? 이렇게 인연을 줘서, 알았지? 응? 도와줄 수 있는 건 도와줄 거야. 그래서 사람이 몸이라도 편해야지. 금전이 휘말리고 힘들면. 어, 몸뚱이가 재산인데 안 그러겠어? 자기가 살 때가 됐나 보다. 우리 녹수부인당을 다 찾아. 응?
그런가 봐요.
자기야.
알았지?
네.
또 나는 또 이런 사람 보면 좀 도와주고 싶지.
마음 아파하시죠 많이.
음. 왜냐면 세상은 살아가는 게 아름다운 거거든.
네.
이제 아름답고커녕 씨, 몸 아프고 씨, 금전으로 아우 씨 먹고 사는 거 그러잖아. 아름답긴커녕 삶이 지겹지. 씨. 그지?
그렇죠.
삶이 고단하단 말이지.
지금, 지금 너무 힘들죠.
그지?
조금이라도 하루라도 쉬면은
응.
대리라도 뛰어야지 되나, 이제 막, 막 몸 졸이면서 하루하루가 이제는 목구멍이 포도청이니까,
그렇지.
응. 고단하지.
예, 다 짊어지고 나와갖고
응.
혼자서 이제 미,
야,
자기야, 빚도 내 거여야 돼. 내가 안 써도 이 사람은.
그러니까 빚이, 예,
인생이 참. 응? 그 빚도 내 어깨에다 얹고 다녀야 되는 사람이야.
그렇게 했어요.
아유, 징그러워 죽겠어요.
애들 아빠 때문에 지금 빚 다 내가 짊어지고 나왔으니까
음, 진,
아유, 징그러워.
많이 갚았죠 뭐.
음, 생긴 건.
생긴 건 악바리 같은데 그러질 못해서.
네.
응? 그러다 보니까 내 짐이요. 너의 짐도 내 짐이니 이게 되겠냐고 이제. 그거 벗어나야지.
<laughs>
육십이 세 돼야 편타.
네.
정신 차려서 해봐. 그렇게.
네, 그럴게요.
도와준다는데요. 기회입니다.
그래야죠.
알았죠?
네.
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알았죠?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점을 보러 가면 이 정도는 봐줘야지. 개뿔이나. 씨.
그러게요.
아유 진짜. 그지? 자기야?
엄청 보러 다녔어요.
엄청 보러 다니게 생겼어. 어?
인생이 몸이, 몸이 너무 고달프고 인생이 고달프니까.
꼬여도 꼬여도 그런 꽈배기다.
네.
자긴 꽈배기 먹기 싫겠다. 씨.
그래도 먹었어요.
<laughs>
아, 꽈배기 안 먹고 도너츠 먹었어요.
도너츠 먹었어?
네.
인생이 꼬여도 꼬여도 진짜 베베 너무 꼬여. 지금부터 이제 풀어가야 돼.
네.
이거를.
네.
점을 그래봐 다녀도 그, 그걸 포인트를 못 잡아.
그러게요. 포인트 잡은 적이 없고
포인트를 딱 잡고 치고 가면 들 돌아가였어.
신줄 있다는 얘기만 수두룩하게 들었는데 어느 순간에 그거 하고 나서는 신줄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음. <laughs>
근데 이제 선생님한테 지금 다시 또 듣는 거야.
또 듣는 거야? 징그럽겠네. <laughs> 신줄이 아니라 무당. 나는 그렇게 얘기했잖아.
예.
무당.
예.
미어.
예.
음. 에휴, 그래 잘해봅시다. 화이팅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이 살 때가 돼가는 거요.
네.
응. 이렇게 이제 혼신이 오는 것도 너가 싫어서 말도 대신 해주고.
네.
화이팅해, 화이팅해.
감사합니다.
화이팅해, 잘 돼. 녹수부인당 구독, 좋아요 꾹꾹.
선생님 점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점사는?
속이 지금 뻥 뚫렸어요. 완전히 뻥 뚫렸어요.
음,
다른 점집은 생년월일 다 넣어야 되죠.
음.
난시 다 넣어야 되죠. 이름 넣어야죠. 근데 선생님은 그냥 얼굴만 보고 벌써 나오잖아요. 하물며 아버지, 산소 이장 그런 것까지 다 나오다 보니까 지금 사실 조금 무서웠어요. <laughs> 찾아오시는 게 진짜 현명한 선택이다. 빨리 하루라도 빨리 미루지 말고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게 또 갑자기 오늘 또 눈물을 그렇게 보이시고.
너무 고단하고 모든 게 내 짐인 거지.
음,
온 가족이나.
음, 음,
그리고 이제 일찍부터 나와서 고생을 하고.
음,
이게 받을 게 없는 거야.
음.
집안이 아무리 돈이 있고 어쩌다 내 몫이 아닌 거죠.
아, 자기 게 아니에요.
응? 그러니까 고단한 삶을 살아가고 있잖아.
네.
전자에 이런 게 있다 하도 나한테 받아올 게 없고 집안이 몰락을 하고.
음,
그 다음에 이제 저렇게 제자의 운명으로 태어나서 만신령 만조상을 끌고 다니고 더군다나 장례지도 하면서 이, 막 그러고 다니니까 몸이 만신창이가 됐어요.
음. 네네.
근데 이제 부모자에서 와서 볼 땐 너무 가여운 거예요.
음,
응? 가진 것도 없지.
음.
하루 벌어서 먹고 사는 거.
아이고.
몸도 저러니까 어떨 땐 몸 아파서 돈 벌어도 못 가잖아요.
예, 예.
그게 가여우시겠지?
음,
먹고 사는 것까지 문제가 되는 거예요. 몸에 너무 아프고. 그래서 오직하면 장례지도사를 하고 있을까 이런 길도 있는데, 그래서 좀 이렇게 편한 길을 접어들었으면 하는 부모 마음, 아버지의 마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 또 외가에서는 할머니가 극하게 내려보시는데 측은하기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음. 네네네. 음, 음. 네네. 아니, 지금도 눈물을 보이시고.
어, 그래서 에휴 참 인생이 좀 한번쯤 저런 사람 폈으면 좋겠다.
<laughs> 네네네네.
이렇게 선택에 오늘 점사를 보러 왔지만 어떤 내가 어드바이스 하는 길을 일러주긴 하는 거잖아요.
음,
자기가 결정 못하는 거를 이렇게 선택을 하게끔 어드바이스를 해줘서 인생이 좀 달라지고, 좀 큰 부자는 아니어도 몸이라도 가벼웠으면 좋겠는 거지.
네네네. 음, 네네.
왜냐면 몸 가벼우면 먹고 사는 건 그래도 헤쳐나갈 것 같고, 무당 뭐 신굿을 했다고 하는데 그때는 옳은 인연법이 아니었을런지 모르겠지만 해서 그건 아니더라도 조상님이라도 조금 이렇게 찾아뵈서, 응?
그렇죠. 음, 네.
가는 길이 좀 순탄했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잘 생각해보라 그랬어요. 무당을 만들어주겠다가 아니라 조상일 할 돈마저도 힘들어요.
네. 음, 그렇겠죠. 지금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가서 뭐 이렇게 술이나 한 잔 붓고 온다는데 그거 갖고 되질 않아서.
음, 네네.
네네. 그 몸의 부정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감겨 있는 것도 풀어내줘야 되고 그래야 할 사람이어서.
네네.
그래서 본인이 어 그러니까 가슴에 있는 그러한 눈물, 아까 보니까 어디 말할 수 없는 그 음, 가슴에서 흘리는 눈물이고 얼마나 고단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아유, 아프더라고요. 선생님이 이제 그 말씀하시니까 그냥, 그냥 너무 얼마나 서러우셨으면 그냥 울어버리셔가지고 갑자기 처음부터
어. 음. 근데 그렇게 눈물을 흘려야 건강에 좋대.
음, 뭐 마음이 뻥 뚫리셨대요.
마음이 좀 시원해진대. 시원해진대요. 지금 당장 확 달라질 건 없지만 오, 오늘은 나가면서 몸도 좀 가볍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네. 음, 네네네.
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선생님 항상 저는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럼, 그럼.
<laughs>
<laughs>